반갑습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다뤄볼 주제는 Non-Ideal Effect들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PN 다이오드에 대한 수식들을 전개할 때 많은 가정들을 기초로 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가정들을 했던 이유는 우리가 수식을 전개해 나갈 때, 즉 PN 다이오드에 대한 모델을 만들어 나갈 때 우리가 다양한 효과들을 전부 다 처음부터 고려하게 되면은 수식이 너무 복잡해져서 우리가 만들어 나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많은 가정을 해서 상황을 단순화시키고 거기에 대한 우리가 PN 다이오드 수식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고려하지 않았던 그런 실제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고려하게 되면은 우리가 만들어낸 모델과 어떤 차이점이 발생하고 그리고 실제 다이오드는 어떤 특성을 가지게 되는지 한번 정성적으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뤄볼 주제는 high level injection 상황이 되겠습니다. High level injection 상황은 우리가 forward bias를 인가를 하는데 큰 forward bias를 인가할 때 우리가 벌어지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지난 강의까지 유도했던 PN 다이오드 모델은 low level injection 상황을 가정을 했었습니다. 따라서 minority carrier가 존재를 하고 있고 이 minority carrier의 농도는 우리가 bias를 인가하더라도 이 majority carrier의 농도, 즉 여기서는 P, P0가 될 테고요. 그리고 여기는 N, N0가 되겠죠. 이 majority carrier의 농도에는 큰 변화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수식을 계속해서 전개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forward bias가 아주 세지면요. 양쪽으로 건너가는 캐리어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겠죠. 즉 minority carrier가 이렇게 점점 많아지다 보면 결국은 이 majority carrier의 농도에 영향을 주는 수준까지 더 증가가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유도했던 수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이해해 보겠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low level injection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XN인 이 지점에서의 우리가 NP 곱, 즉 전자와 홀의 농도의 곱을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전자의 농도는요, 우리가 low level injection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 thermal equilibrium 상태의 농도를 그대로 유지할 테고요. 홀의 농도는요, 홀의 농도는 우리가 이제 예전에 이렇게 주어진다라고 계산을 했었죠. 따라서 두 개를 계산을 해보면 N, N0, PN0가 이제 NI 제곱일 테니까 다음과 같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high level injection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igh level injection 상황이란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majority carrier도 더 이상 상수값이 아니라 excess carrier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NN0라고 가정했던, 즉 low level injection 상황에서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했었던 이 값이 네, excess carrier를 우리가 고려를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이 수식 전개는 사실은 엄밀한 수식 전개는 아니고 우리가 간단하게 그냥 high level injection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변화가 일어날지 대략적인 개념만을 얻기 위한 수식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엄밀한 증명이나 모델링 과정이 아니라는 것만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 majority carrier가 이제 excess carrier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되겠고 나머지 항들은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excess carrier가 지금 majority carrier들보다 훨씬 더 커버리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NN0보다 델타 NN이 훨씬 크고 PN0보다 델타 PN이 훨씬 크다라고 가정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수식이 조금 더 다음과 같이 간단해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또 우리가 가정을 할 텐데요. 이 델타 NN과 델타 PN, 즉 excess carrier의 농도가 electron과 hole이 서로 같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과정이 우리가 엄밀하게 뭔가 증명해 나가는, 뭐 모델링 해 나가는 과정이 아니라 대략적인 결과만 예측해 보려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정하고 나면 결국은 이것이 이제 루트 씌워지겠죠. 각각의 농도는 루트 이 값에 루트를 씌워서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되겠고요. 따라서 결국은 이 exponential 항에 이 분모에 E라는 factor가 포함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 factor를 우리가 ideal factor라고도 부르게 되겠는데요. 결국은 우리가 예전에 PN junction 다이오드에서 전류의 흐름을 결정하는 것은 minority carrier의 농도에 의해서, 그 minority carrier의 diffusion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minority carrier의 농도가 지금 원래는 exponential해서 비례했는데 그 분모에 E가 생겨버렸죠. 따라서 지금 PN junction 다이오드도 결국은 이 분모에 E가 들어간 형태로 결정이 되어진다. 즉 current 값이 감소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실제 우리가 다이오드 current를 측정을 해보면요. 지금 오른쪽 그래프는 실제로 측정된 다이오드의 전류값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log scale로 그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상적인 경우에는 이 분모 값이 이제 1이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기가 1인 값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이 이제 우리가 유도한 모델과 맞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다이오드 current를 측정을 해보면은 이렇게 어느 전압 구간 이상이 되면은 오히려 전류가 감소하는 이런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겠는데요. 이 구간은 바로 high level injection 때문에 발생하는, 즉 high level injection 때문에 전류가 오히려 감소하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요. High level injection 상황은 결국은 우리가 외부에서 전압을 인가를 해줄 때 이 인가된 전압이 오로지 minority carrier를 바꾸는 데 쓰이는 것이 아니라 이 전압이 minority carrier 뿐만 아니라 majority carrier도 뭔가 영향을 주는데 쓰이기 때문에, 즉 우리가 가해준 전압이 뭔가 분산되어서 효과가 벌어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류의 형성에 기여하는 minority carrier의 변화가 감소가 되어서 전체 current가 오히려 감소하는 구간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가해준 전압이 온전히 minority carrier를 바꾸는데 쓰이지 못하고 majority carrier를 뭔가 바꾸는데 일부분 사용이 되면서 전체 전류값이 줄어드는 현상, 이것이 이제 high level injection 때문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주제는 우리가 depletion region에서의 generation과 recombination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가정할 때 depletion region 안에서는 generation과 recombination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었는데요. 실제로는 이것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depletion region에서 발생하는 recombination과 generation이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forward bias를 인가를 하게 되면은 depletion region의 폭이 좁아진다라고 배웠습니다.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간단하게 그려보면요. 에너지 barrier의 이 height, 즉 이 built-in potential도 우리가 가해준 forward bias에 의해서 감소가 되고 이 depletion의 region의 폭도 우리가 thermal equilibrium 상태보다 좁아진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이 경우에 전자가 이제 많이 건너가게 되고 hole도 반대편으로 forward bias에 의해서 많이 많이 건너가게 되는 상황이 바로 이제 forward bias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많은 캐리어들이 depletion region을 건너가다 보면은 서로 이렇게 만나서, 그쵸? Depletion region에서 만나서 recombination 돼서 사라지는 캐리어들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recombination이 발생을 할 수 있겠는데요. Recombination이 되면 전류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당연히 이 건너간 전자, 건너간 hole들이 결국은 diffusion 하면서 다이오드의 current를 만들어내겠는데 recombination 돼서 사라진다는 얘기는 결국은 전류의 형성에 기여할 전자와 hole들이 감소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다이오드 current의 감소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특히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 더 심각하게 나타나게 되겠는데요. 전압이 높은, 즉 forward bias가 큰 상황에서는 워낙 건너가는 전자가 많기 때문에 뭐 한두 개가 recombination 돼서 사라진다 해도 크게 티가 나지 않은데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는 건너가는 전자의 수가 적기 때문에 거기서 한두 개만 recombination 된다 하더라도 이제 큰 영향을 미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우리 실제 다이오드 current를 보면요. 원래는 기울기가 1인 것이 우리가 유도한 모델에서 예측하는 이상적인 경우인데 전압이 낮은 구간, 그쵸? 0.1V, 0.2V 이렇게 전압이 낮은 구간에서는 또다시 전류가 이렇게 감소하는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 전류가 우리가 예측한 모델대로 나오지 않는 이유는 recombination 때문에 depletion region에서 일부의 캐리어들의 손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전류의 감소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reverse bias 상황에서는요. Reverse bias를 인가를 하게 되면은 에너지 밴드가 다음과 같이 큰 barrier height를 가지게 되겠고 depletion region의 폭도 꽤 확장이 된 그런 상태가 바로 reverse bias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지금 generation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전자와 hole들이 막 건너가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reverse bias에 의해서 이 electron과 hole들이 마구마구 건너가는 상황은 아닌데 하지만 이 depletion region에서 저절로 electron과 hole이 생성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성이 된 electron과 hole들은 지금 강한 reverse bias가 걸려 있기 때문에 전자도 N타입 쪽으로 그리고 hole도 이 P타입 쪽으로 이 electric field에 의해서 끌려가게 되겠고요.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generation 된 캐리어가 드리프트 현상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겠고 결과적으로는 추가적인 전류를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즉 reverse bias 상황에서는 depletion region 안에서 generation이 발생할 수 있겠고 이렇게 발생된 electron과 hole들이 추가적인 전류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체 다이오드 current가 증가되는 효과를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reverse bias가 인가된 상황에서는 우리가 saturation current로 전류가 일정하게 흐른다라고 했었는데요. 즉 아래쪽 그래프 보시면요. 우리가 마이너스 JS라고 불리는 전류값으로 이제 다이오드 current 값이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라고 했었는데 실제 다이오드를 측정을 해보면요. 일정한 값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어떻게 증가되는 전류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saturation current 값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약간이지만 증가하는 전류값을 보이는 이유는 바로 depletion region에서 generation 되는 캐리어에 의한 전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generation current가 발생을 하게 되겠고요. 우리가 이미 다뤄보았듯이 이제 아주 큰 reverse bias를 인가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breakdown 현상에 의해서 급격한 전류의 증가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했던 가정들이 실제 상황과는 다른 경우에 이제 어떻게 pn 다이오드 current 성분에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알아보았고요. 이 밖에도 실제로 우리가 더 자세히 고려해야 될 다양한 상황들이 많지만 그것들을 우리가 다 고려한다면 너무나 또 복잡해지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우리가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사실 어떠한 반도체 소자든지 간에 우리가 처음에는 최대한 단순한 모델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이제 한 가지 한 가지씩 효과를 더 고려를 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정확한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어떠한 소자든지 이러한 과정을 거치게 되겠고 우리가 지금까지 유도한 수식들은 이제 가장 단순한 ideal 모델, 즉 이상적인 모델이고 우리가 실제 다이오드의 정확한 특성을 예측하려면 여기에 많은 것들을 고려를 더 해야 된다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면 좋겠습니다.